오답노트에 마인드맵을 그렸더니 과학탐구가 쉬워졌다는 김정훈 군. 그의 마인드맵에는 어떤 비법이 숨어있는 걸까? 김정훈 군이 직접 밝히는 과학탐구 마인드맵의 모든 것.
마인드맵 오답노트로 사고의 영역을 확장했더니 문제에 접근하기가 훨씬 쉬워졌어요.
지금 시작됩니다.
보통 주변의 친구들 오답노트 만드는 걸 보면 뭐 틀린 문제를 붙이고 그 문제에 대한 해설을 적고 그리고 관련 개념을 간단하게 밑에 적어놓곤 하는데, 저는 그것보다 더 나아가서 그 개념과 연관된 모든 내용들, 그거를 제가 아는 데까지 계속 가지를 치면서 마인드맵으로 오답노트를 만들었었어요. 이건 생물 오답노트인데요.
정훈 군이 마인드맵 오답노트를 만든 과목은 생물, 지구과학, 화학. 개념 정리가 중요하고 기본적으로 외워야 할 내용이 많은 과목들을 중심으로 마인드맵을 만들었다. 마인드맵이란 생각나는 모든 것을 마음속에 지도를 그리듯 정리하는 방법을 말한다. 한 개념을 중심으로 관련된 여러 개념들을 나뭇가지 모양으로 펼쳐나가는 것이다.
그리고 이건 지구과학 오답노트인데요. 음...
정훈 군 마인드맵의 특징은 과목마다 마인드맵 그리는 방법을 달리했다는 것이다. 그림이나 그래프를 활용하는 문제가 많이 출제되는 지구과학이나 화학의 경우 마인드맵에도 그림과 그래프를 적극 활용했다. 기호, 그림, 색상 등을 자유롭게 활용해 생각을 체계적으로 정리해 나가는 마인드맵. 정훈 군은 어떻게 과학탐구 오답노트에 마인드맵을 그리기 시작한 걸까?
원래부터 저는 과학을 좋아했었고 특히나 생물이나 그런 쪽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올라와서도 일 학년 때부터 과학 공부를 저는 좀 꾸준히 한 편이에요, 남들보다는. 그런데 막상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꾸준히 하고 그렇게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시험을 치고 아니면 문제집을 풀어보고 그렇게 해도 지금까지 꾸준히 해왔지만 그래도 틀리는 문제가 생기고 저만큼 많은 신경을 쓰지 않은 친구들이랑 비교해봐도 사실 그다지 큰 차이가 나진 않았거든요.
다른 친구들보다 과학 공부를 열심히 해온 정훈 군. 충분히 준비가 돼 있다고 생각했지만 모의고사 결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정훈 군은 자신의 공부 방법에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닐까 스스로 돌아보게 됐다.
개념 정리를 완벽하게 했다고 생각했지만 단편적인 암기에 집중했던 것이 문제였다. 실전에 도움이 될 수 있게 개념 정리하는 방법을 고민하던 정훈 군. 한 가지 개념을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함께 떠오르는 생각들을 정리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어느 때부턴가 생물 오답노트를 하는데 원래는 간단하게 개념을 적으려고 했는데 문득문득 관련 내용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좀 뜬금없는 내용들인데 이거 한번 내가 어디까지 하나 한번 적어볼까 해서 계속 가지를 치면서 적어봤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내가 좀 더 폭넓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의 정도를 좀 가늠할 수 있겠다 싶어서 마인드맵을 시작하게 됐어요.
처음엔 떠오르는 것이 많지 않아 마인드맵도 단순했지만 여러 방향으로 사고의 폭을 넓히다 보니 자연스럽게 마인드맵도 복잡해졌다. 중심 개념에서 하위 개념들로 많이 뻗어나가는 것이 정훈 군 마인드맵의 특징. 정훈 군은 마인드맵을 통해 관련 없어 보이는 개념들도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평소 오답노트에 마인드맵을 그리는 정훈 군. 문제를 풀고 채점을 하고 나면 정답지 해설을 문제집에 자세히 정리한다. 알아보기 쉽게 빨간 펜으로 정리하는데 이때 표시해놓은 내용들이 마인드맵의 중심 개념이 되는 경우가 많다.
어, 사실 마인드맵을 시작할 때 그 주제를 정하려면 약간 포괄적이면서도 어, 핵심적인 내용을 어, 첫 출발선으로 잡아야 되거든요. 그럼 이 핵심 키포인트를 찾으려면 일단 문제로 돌아가서 문제 내용을 읽어보고 문제에서 제시된 그림이나 또는 그래프들을 보면은 음, 어, 핵심 키포인트를 잡아낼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여기서 문제에서도 이자의 분비선이라고 제시를 해주었고, 그림에서도 어, 이자의 내분비선과 외분비선을 제시해 주었기 때문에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어, 이자 또는 이자의 분비선 이 정도가 되겠죠.
이자의 분비선 단면도를 제시하고 올바른 설명을 찾는 문제. 정훈 군은 중심 개념을 이자의 분비선으로 정했다. 중심 개념이 정해지고 나면 생각의 흐름대로 가지를 그려나간다. 마인드맵에 정해진 규칙은 없다. 뻗어나간 가지에서 또 다른 가지로 연결. 처음에 제시된 문제나 중심 개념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더라도 떠오르는 개념들을 자유롭게 정리해 나가면 된다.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그려나가면 그게 바로 마인드맵이 되는 것이다.
먼저 이 문제의 키포인트를 이자의 분비선이라고 잡으면 분비선은 외분비선과 내분비선으로 나눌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두 개의 가지가 쳐지죠.
정훈 군은 이자의 분비선을 크게 외분비선과 내분비선으로 나누고 외분비선에서 이자액의 구성물질로 가지를 뻗어나갔다. 내분비선에서 뻗어나간 가지들은 체내 호르몬에 대한 총정리로 이어졌다.
사실 기본 개념만 적을 거면은 이자의 분비선에서 외분비선, 내분비선 음, 각각의 어, 이자에서의 기능을 적으면 사실 끝이거든요. 이 문제에 대한 내용은 뭐 외분비선에서는 이자액을 분비하고 내분비선에서는 인슐린, 글루카곤을 분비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 끝인데 여기서 관련된 내용을 계속 뻗어나가는 거죠.
마인드맵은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그리는 사람 마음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 생각이 멀리 뻗어나갈수록 마인드맵의 내용은 풍성해진다. 풍성하고 복잡한 마인드맵을 그리기 위해서는 사전에 기본 개념에 대한 이해와 암기가 충분히 이루어져 있어야 가능하다. 마지막 단계는 자유롭게 그린 마인드맵을 검토하는 것이다. 정훈군의 경우 개념서의 내용과 꼼꼼히 비교해갔다. 자신이 뻗어나간 가지에 틀린 내용은 없는지 빠진 내용은 없는지 확인하고 수정하거나 추가할 부분은 빨간색으로 정리했다. 마인드맵을 통해 단순히 개념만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 알고 있었던 부분을 확인하고 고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일단 제가 쓰는 데까지 다 쓰고 나서 참고서 같은 책의 도움을 받아서 잘못된 건 고치고 부족한 내용들을 추가하다 보면은 내용도 풍성해, 풍성해지고 그리고 또 내가 어, 어찌 보면 너무 소홀히 해가지고 빼먹고 넘어간 갔을 수도 있는 내용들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으니까 좀 더 꼼꼼하게 공부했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검토 및 수정의 단계를 거치면서 마인드맵은 더 풍성해졌고 가지가 뻗어나갈수록 정훈군의 사고의 폭도 함께 넓어졌다. 단순히 문제에 대한 해설만 정리했던 초기의 오답노트. 여기에 마인드맵이 더해지면서 종합적인 개념 정리가 가능해졌다.
마인드맵을 통한 음, 학습이 점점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처음에는 이렇게 흩어져 있던 여러 개념들이 어, 머릿속에 한 곳에 차곡차곡 쌓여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지금 학교는 연세대 치의학과를 다니고 있지. 어, 여기 온 거는 나는 오답노트란 걸 고삼 때 처음 시작했는데 너희들은 지금 고이 때부터 벌써 하고 있잖아.
포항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 중 과학탐구 오답노트를 정리하는 학생들이 선배의 방법을 배우기 위해 모였다.
음, 보통 오답노트를 만드는 걸 보면은 대부분 다 비슷해. 오답노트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설명해봐.
저는 빨간 펜으로 풀이를 적고
먼저 후배들의 오답노트 정리 방법을 들어보는 정훈군. 후배들의 방법은 정훈군이 처음 오답노트를 정리하던 방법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
혹시 오답노트에서
대부분 틀린 문제를 붙이고 관련 내용을 정리하는 방법이었다.
그럼 혹시 과목별로 오답노트를 조금 다르게
보기에 기역, 니은, 디귿 내용이 있는데 거기서 내용이 맞으면 맞은 이유를, 틀리면 틀린 이유를 적고 그 옆에 간단한 그와 관련된 개념을 빨간 펜이나 볼 수 있는 걸로 적은 후에 그와 관련된 관련 단원을 적은 후에 다음에 볼 때도 쉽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작성했어요.
일단은 오답노트에 문제를 잘라서 붙이고 또 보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에서 각각의 해설을 적은 다음에 거기에 보충되는 설명을 적는 방식을 써요, 지금은.
그 문제가 어떤 개념을 포함하고 있는가를 찾아내서 그 옆에 적어놓고요. 나중에 그 개념을 확실하게 정립하는 식으로 오답노트를 만듭니다.
최근 모의고사 문제에 나왔던 동화작용에 대한 마인드맵을 만들어 보기로 한 후배들. 과학 과목의 마인드맵은 익숙하지 않았지만 선배 설명대로 그려나가기 시작했다. 자신이 과학 개념들을 얼마나 폭넓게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회. 주어진 시간 동안 학생들은 각자 자신의 마인드맵을 완성시켰다.
처음에는 중심 주제를 통해서 근처 개념까지는 확장이 쉬웠는데 그 세부 가지를 들어가니까 좀 어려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제가 더 공부를 해야겠다, 이 부분은 부족하겠구나, 보충해야 될 점을 좀 알게 됐어요.
제가 보통 과학 공부를 할 때는 집중력이 많이 떨어지는 편이었는데 이렇게 새로운 방법으로 마인드맵을 이용해서 하니까 가지를 하나하나 뻗어나갈 때마다 뿌듯함도 있고 즐거움도 있어서 그 뿌듯함과 즐거움으로 인해서 집중력이 더 향상되는 느낌도 받는 것 같고.
대단원에서 대단원 제목부터 계속 세부한 세밀한 부분까지 계속 적어가다 보니까 전체적인 단원의 흐름을 알 수 있어서 그런 면에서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복잡하고 어려운 개념일수록 그림과 함께 표현하면 이해가 더 쉬웠다. 정훈 군은 그림이나 그래프 응용 문제가 많은 지구과학, 화학의 경우 보다 시각적인 마인드맵으로 개념을 정리해 실전 문제에 대비할 수 있도록 했다.
어, 오답 노트를 만들 때 제가 지금 틀린 개념만 공부하면 다른 게, 모든 개념을 공부할 수 있을 텐데 꼭 다른 개념까지 공부해야 해요?
여러 단원이 복합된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거를 좀 이해하기 쉽죠. 어쨌든 복합된 문제라는 거는 어떤 점에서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단원을 복합시켰을 건데, 이런 식으로 공통점을 기반으로 가지를 뻗어나가는 것을 자꾸 하다 보면은 그 공통적인 걸 좀 찾기가 쉬워지죠.
최근 수능 시험에서는 기본 개념을 중심으로 관련 있는 개념을 함께 묻는 통합형 문제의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여러 단원의 개념을 복합적으로 파악하고 있어야 하는데, 정훈 군의 마인드맵을 분석해보면 교과서 여러 단원의 개념을 포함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소장의 융털 구조에서 뻗어나간 주가지, 표면적을 최대로 넓히는 구조는 생물 교과서 영양과 소화 단원 중 영양소의 흡수와 이동 부분에 나와 있는 내용이다.
주가지에서 뻗어나간 대뇌 주름과 폐포, 여기에서 다시 뻗어나간 가지들은 자극과 반응 단원 중 신경계의 구조와 기능에서 다뤄지는 개념들을 담고 있다. 대뇌 주름에서 뻗어나와 말초신경을 거쳐 내려온 인슐린과 글루카곤은 자극과 반응 단원 중 호르몬과 항상성 유지 부분의 주요 개념들을 포함하고 있다. 소장의 융털구조 하나에서 뻗어나간 마인드맵이 영양과 소화의 두 단원, 자극과 반응의 두 단원을 합쳐 총 네 단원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다. 수능에 대비하기 위한 정훈군의 마지막 공부법은 그동안 풀었던 모의고사 문제, 기출문제 등을 모아 다시 한번 풀어보는 것이었다. 한 번 풀었던 문제를 다시 틀린 건 개념 정리가 부족하다는 증거. 정훈군은 마지막 개념 정리를 위해 마인드맵을 참고서처럼 활용했다.
수능 전에 고등학교 삼 학년 생활이 어느 정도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는 어, 오답노트도 많이 작성이 됐고 그 속에 마인드맵도 되게 많이 만들어졌으니까 굳이 개념서를 찾아볼 필요도 없이 그 오답노트의 내용들과 마인드맵 그것들이 개념서에서 꼭 필요한 부분들은 모두 담겨 있고 내가 약했던 부분들은 특히나 많이 담겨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저만을 위한 저한테 딱 알맞은 그런 개념서의 역할을 마지막에 해줄 수 있었죠.
일 년 동안 만들어온 마인드맵을 통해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던 정훈군. 마음의 안정을 위해 수능 보는 날까지 마인드맵과 함께했고 결국 원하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었다.